북녘과 국제 전역에 계신 동포 여러분, 여기는 알비에스 부흥복음통일방송입니다. 여기는 알비에스 부흥복음통일방송입니다. 북녘 동포 여러분, 비가 많이 내리네요. 한국은 본격적인 장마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예년보다 조금 늦게 시작이 되었는데요. 북녘에도 장마가 시작된 것 같습니다. 칠월을 맞아 인사드리는 알비에스에서 칠월부터는요, 일기예보를 전해드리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일기예보 전해드립니다. 오늘부터 내일 대부분 지역에 비, 그리고 모레는 평안도와 함북 지역에 비가 오겠습니다. 오늘 전 지역 대체로 흐리고 비가 오겠고요. 모레는 대체적으로 구름이 많고 평안도에 비, 그리고 함경북도 오전에 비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황해도, 함경남도 오십에서 백 밀리미터, 많은 곳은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 내리겠습니다. 평안남도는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 평안북도, 함경북도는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 내리겠습니다. 평안남도 평양, 오늘 내일 흐리고 비가 오고요. 모레는 구름이 많고 한때 비가 옵니다. 그리고 평안북도 신의주, 가끔 흐리고 비가 오겠고요. 모레는 맑겠습니다. 자성은요, 내일 비가 오겠고요. 모레는 흐리고 오후에도 한때 흐리고 비가 오겠습니다. 황해도 해주, 내일 흐리고 한때 비가 오겠습니다. 모레는 흐리고 구름이 많습니다. 개성은 내일 흐리고 한때 비가 오겠고요. 모레는 구름이 많고 흐리겠습니다. 함경남도 함흥, 내일 흐리고 한때 비가 오겠습니다. 모레는 맑겠습니다. 혜산은 내일 흐리고 비가 오겠습니다. 모레는 흐리겠습니다. 함경북도 청진, 내일 흐리고 한때 비가 오겠습니다. 모레는 흐리겠습니다. 무산은 내일 흐리고 비가 오겠고요. 모레는 오전까지 한때 비가 오다가 오후에는 흐리겠습니다.
바다 날씨 예보입니다. 동해북부 앞바다 내일 흐리고 한때 비가 오겠고요. 파고는 일 점 영에서 이 점 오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모레는 오전엔 구름 많고 오후에는 한때 비 오는 곳이 있겠고요. 파고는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동해북부 먼바다 내일 흐리고 비가 오겠습니다. 파고 일 점 오에서 삼 점 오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모레는 구름 많고 한때 비 오는 곳이 있겠고요. 파고 일 점 영에서 이 점 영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서해북부 앞바다 내일 오전에 흐리고 한때 비가 오겠고요. 오후에 구름이 많겠습니다. 파고 일 점 영에서 삼 점 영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모레는 흐리고 오후에는 구름이 많습니다. 파고 영 점 오에서 일 점 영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서해북부 먼바다 내일 흐리고 한때 비가 오겠고요. 오후에는 구름이 많겠습니다. 파고 이 미터에서 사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모레는 오전에 흐리고 오후에 구름이 많겠습니다. 파고 일 점 영에서 이 점 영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이상 알비에스에서 전해드리는 날씨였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유월을 끝으로요. 호국 보훈의 달 특집을 마무리하였는데요. 이천이 년 유월 이십구일 일어났던 연평해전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당시 연평해전 참전 용사와 전화통화 연결을 하여 그 당시의 이야기를 나누는 인터뷰를 말미에 짧게 들려드렸었는데요. 지난주에 나눈 이야기 중 일부 전해드린 방송 상태가 좋지 못해 잘 전해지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연평해전 참전용사 나눈 이야기 전체를요, 작년에 들려드렸던 방송으로 한 번 더 들려드립니다. 특별히 우리 동포 여러분을 많이 생각하는 참전용사분이셔서 이야기를 나누면서 많이 감동이 되었습니다. 연평해전 참전용사 김승환 장병과 나눈 이야기 들려드립니다. 이천이 년 연평해전 참전용사 김승환 장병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어, 저희 오늘 연평해전 특집으로 저희가 북한 동포들에게 이렇게 방송을 전하고 있는데요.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이제 해상, 해상병 사백오십이 기고 갑판병 김승환입니다.
네.
이제 참수리 삼오칠호정 갑판병으로 승조원이었고요.
그 당시 직책은 함교 소총수입니다.
갑판병이라 하면 주로 어떤 역할을 하는 그런,
예. 보통 이제 갑판은 약간 이제 해군들끼리 얘기하는 게 있는데요.
네.
아, 멀티성을 띠고 있어요.
네.
이곳에 저곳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와.
특별히 뭐 병기병 이러면 이제 총기, 무기를 관리하잖아요.
네.
없이 갑판병은 어느 곳에 다 투입이 됩니다.
그 연평해전이 일어났던 당시 나이가 어떻게 되셨어요?
예. 그때가 이천이 년도 스물두 살이었습니다.
아, 굉장히 이제 막 사회 초년생으로서 청년이 되어서 되자마자 이제 군대를 가신 거네요.
예, 고삼 겨울방학 때 지원을 해갖고요.
아,
빨리 가려고 해서 빨리 입대하게 됐었어요.
네. 그때가 가장 저희가 뜨거운 월드컵을 보내던 시, 시기였었어요.
예, 예.
그런데 그때 연평해전이 벌어지기 직전에 그때 상황은 어땠는지요?
예. 직전 상황이라 그러면 저는 이제 해군 입대를 해서 원래 제일 연평해전이라는 게 있었거든요.
네, 네,
그걸 이제 방송으로 보고 듣고 뭐 책으로도 있어서 많이 읽었었는데 이런 일이 나한테 일어난다면은 어떨까 하는 상상도 해보긴 적도 있었어요.
네,
근데 북한에서가 자주 넘어옵니다. 사실 이제 왔다가 차단 기동하고 방송하고 그러면 다시 올라가고요.
네, 네,
그냥 그, 그런 일이 늘상 있던 일이고, 그리고 저희는 이제 해, 해군 최전방이거든요.
네,
그러다 보면 이제 항상 북한 군이 내려온다고 했을 때 항상 이제 전투 준비를 하는데 실전 전투 배치를 받아요. 그때는 항상 이제 실탄을 다 모든 함에 있는 배에 있는 화기를 다 실탄으로 하고 준비를 하거든요.
네, 네.
보통 그렇게 하고 넘어가고 그랬었는데 이상하게 그날은 북한 배 중에 한 척이 전포가 전 화력이 저희 배 쪽으로 다 조준돼 있더라고요.
아,
어, 좀 이상하네 라고는 하고 있었어요. 속으로요.
음. 아, 그러면 그 조준이 되어 있는 걸 발견을 하고 이제 전쟁이 일어날 수 있겠다라는 대비를 미리 하셨던 거네요.
예. 그렇죠. 항상 대비 훈련은 하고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까요.
네,
몇 년, 그 저희가 예, 제이 연평해전이 일어나기 전에 몇 년 전에도 일 연평해전이 있었다 보니까요. 이제 긴장은 하고 있습니다.
네,
있는데 설마 이제 우리나라가 월드컵 상황이었고 뭐 되게 우리나라 선수들이 되게 잘해주고 있었잖아요.
네.
그때 당시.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사실은 설마 하고 있었죠. 이제 이런 국가적으로 좀 잔치인데 이 상황에 쟤네들이 이상한 행동을 할까?
아. 네.
그 생각은 했었어요.
아.
네, 그런데 전 화력이 저희 배 쪽에 다 몰려 있는 걸 보고 그때 좀 이상했죠.
음. 음. 그러면 그날에 이제 공격을 하려고 미리 준비를 했다는 그런 예상을 할 수도 있었을까요?
그때는 예상을 전혀 못했습니다.
아.
나중에 들은 얘기로는 완전히 준비를 하고 내려왔다고 들었어요.
음. 아, 축제 날에 일부러 경쟁을 해서 그날에 준비를 했던 거라고 나중에는 이제 알게 됐을까요?
아, 나중에는 이게 날짜를 어떻게 맞췄는지는 제가 모르겠는데요.
네.
이제 앞에 함수포 뭐 이런 걸 비롯해서 장갑을 비롯해서 완전히 다 개조를 하고 나, 출항을 했더라고요. 들은 바로는요.
아.
예.
네, 작정을 하고 출항을 한 거네요.
예, 앞에 포도 더 큰 걸로 다 바꿔버리고요.
네.
배가 뚫리지 않게 뭐 철판을 덧댄다든지 이런 식으로 보강을 해서 아예 작정을 하고 내려왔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아, 전투가 이제 막상 시작이 되고 벌어졌던 상황과 당시의 심정을 이야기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예. 음, 저희는 제가 이제 함교라 그래서 그 저희 배 정장님, 부장님 계신 이제 배 외부 갑판에서 이제 지휘를 하시는 곳이 있어요.
네.
이제 거기를 함수, 함교라고 하는데요.
음.
그 함교 소총수였는데 적 함포, 그러니까 함수포가 제일 큰 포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불덩이를 딱 본 거예요. 어? 하는데 이제 큰 소리, 작은 소리 뭐 다 섞여갖고 저희 배로 다 떨어지더라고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아.
그 배가 흔들리고 바로 이제 전우들이 옆에서 바로 쓰러지고 이제 신체가 이제 좀 많이 다치시는 일이 갑자기 그게 초반에 막 시작이 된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너무 놀랐고 그랬다가 얼마 안 지나서 이제 그냥 분노에 쌓이더라고요. 저희 배 삼오칠 대원들이 다 그랬듯이요.
네.
잠시 후에 진짜 엄청난 분노를 느끼면서 옆에 전우들이 막 이제 손도 막 다 잘리고 다리도 잘리고 이런 상황이 오니까 이제 총을 그래도 이제 대응 사격을 해야 되잖아요.
음. 그.
그때는 그냥 그런 마음입니다. 누구라도 좋으니까 내가 쏘는 총에 누구라도 죽어라 하는 마음에 그냥 막 사격을 하게 되더라고요.
음. 음. 음.
예.
제가 이제 연평해전을 저도 이제 영화로 제대로 접했었었거든요. 이천십오 년에.
아, 네.
네, 그, 그 전에 있었다는 거는 뉴스에서 알았지만 이렇게 자세하게 어떻게 벌어졌었는지에 대한 전개까지는 잘 몰랐었어요.
예.
근데 제가 이렇게 인터뷰도 하고 우리 또 저번에 만나 뵀잖아요.
예.
영광스럽게 또 감사패를 드릴 수 있는 자리를.
네네네. 아유. 아, 너무, 예, 반가웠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제가 더 많이 찾아보게 되고 더 많이 이제 알려고 하다 보니까 정말 최선을 다해서 싸운 승리한, 완승한 해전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거든요.
아, 예. 아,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영광의 상처는 남았지만 이렇게 승리를 할 수 있었던 결정적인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예. 어, 아무래도 시간이 흘렀음에도요, 지금도 생각해보면요, 아무, 제일 큰 이유는 아마 전우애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나라를 지키고자 하는 마음도 자동으로 그냥 들고요.
네.
그리고 그, 제가라도 어느 누구라도 그 삼오칠 요정 배 안에서는 한 명이라도 더 죽여야 내 전우 동료가 살 수 있다.
네.
막상 군생활할 때는 느끼지 못했던 감정들이 그 순간에는 마구마구 올라오더라고요. 얘네들을 저희 더 우리나라로 접근을 못하게 해야 된다. 내 전우를 다치거나 죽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감정이 막 올라왔던 것 같습니다.
음.
네, 해군은 특히 이제 다른 군대와 틀리게 바다에서 군함을 타고 군생활을 하잖아요.
네.
네, 그런 거에 대한 첫 번째 이제 약간 자부심 같은 거가 있었고요.
네.
제이표전, 제이 연평해전으로 적과 전투를 했다는, 그리고 승리했다는 자부심이 굉장히 큽니다.
네.
그래서 인생이나 삶을 조금 제이의, 왜냐하면 전사하신 분들이 계시고 진짜 많이 다친 분들도 계시거든요.
네.
네, 그분들에게 누가 되지 않게 해야 되고, 아, 진짜 열심히 살아야 되고, 제이의 생명을 얻었다는 마음으로 자부심도 느끼고 희생을, 그분들의 희생을 생각해서라도 정말 좀 인생을 좀 올바르게 살아야겠다라는 삶의 변화 같은 게 생긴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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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결혼을 하시고 아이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
네, 아들 둘이 있습니다.
<laughs> 네. 아, 아빠가 참전해서 이렇게 나라를 지켰다는 거를 아이들도 알고 있을까요?
아, 이제 아들들이 보니까요, 애기 때부터 이제 저랑 씻기도 같이 씻고 이렇게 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이제 몸에 있는 흉터가 꽤 많습니다.
네.
그래서 아기 때도 이거 누가 그런 거냐, 왜 이런 거냐, 이제 저희가 뭐 이제 차근차근 설명을 좀 해주거든요.
네. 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아기 때부터 이제 연평해전이라는 거를 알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아, 네. 어, 저도 한참 스무 살이 넘어서 알게 된 거를 아이들이 벌써부터 안다고 하니까 굉장히 존경스러운데요.
<laughs>
<laughs> 네, 어, 우리 아이들이 나중에 커서 아빠가 얼마나 더 자랑스러울까 생각하니까 더 감격스럽습니다.
아, 예. 오늘도 같이 갔다 왔거든요. 연평 기념식에 같이 갔다.
네. 음, 음.
더 많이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이들도.
네, 이렇게 지켜주셔서 또 아이들이 살아갈 세상을 또 평안하게 만들어주시고 이제 그런 귀한 일을 하셨기 때문에 어, 저도 이 얘기를 듣는데 막 마음이 울컥하네요.
예.
아, 그리고 그때 제가 잠깐 배웠을 때 이렇게 북한의 주민들한테 방송을 전한다고 했는데 많은 관심을 보여주셔서 제가 물론 우리가 북한 분단다는 적으로 이렇게 싸우고 있지만 어떻게 북 동포들에 대한 관심이 생기셨는지 좀 궁금했거든요.
네. 네, 네. 네. 아, 사실은 이제 저는 이제 연평해전 때 제가 나이가 이제 좀 어렸었고요.
네.
그때는 이제 그냥 막연하게, 막연하게 그냥 이렇게 북한을 미워하는 쪽이었어요.
네. 네.
그때는 제가 이제 또 어떻게 들은 바로는 그 이제 저희하고 그 연평해전을 같이 치른 이제 적군이었잖아요.
네, 네.
이제 뭐, 뭐 동네 주민이 나와서 막 이렇게 같이 뭘 해줬다, 뭐, 뭐 이런 얘기가 들은 적이 있어갖고, 아, 그래서 이제 막 더 분노하고 제가 이제 병원 생활을 할 때도 더 이제 막 악에 바치고 막 그랬었는데요.
음, 네. 네.
제가 우연히 저희가 이제 가족이 좀 힘든 일이 있었습니다. 한, 한 이 년 전쯤이에요.
네.
그래서 정말 영혼 없이 테레비를 이렇게 채널을 돌리고 있다가 이만갑이라는 프로를 보게 됐어요.
네. 네, 이제 만나러 갑니다. 네, 네.
예, 예, 이제 만나러 갑니다요. 예.
음.
근데 그거를 보다가 보면서 북한에서 진짜 목숨을 걸고 내려오신 분들이잖아요. 자유를 찾아서.
어, 그거를 보면서 제가 생각이 많이 완전히 바뀌게 되는 거예요.
네.
음, 정말 그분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두 번, 막 여러 번 바뀌게 되고요. 아, 정말, 정말 생지옥 같은 곳에서
네.
목숨을 걸고 이거 무슨 뭐 이렇게 열심히 노력했다, 최선을 다했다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냥 진짜 자기 목숨을 걸고 가족 목숨을 걸고 가족들의 목숨을 다 진짜 내 던지고 자유를 찾아서 오신다는 거에 일단 감동도 너무 많이 받았고요.
네. 네. 네.
그분들을 보면서 제가 제 인생도 진짜 많이, 아, 나는 아직은 힘든 게 아니다. 이제 막,
네. 저희는 또 저희가 가진 자유를 지켜주는 이런 김승환 용사 같은 분들이 <laughs> 계시잖아요. 사실 자유를 지켜주기 위해 다들 이렇게 계시는 거잖아요, 군대에. 물론 이제 그죠.
네, 맞습니다.
의무적으로 입대를 하지만 그래도 자유를 지키기 위한 의무라는 걸 다 알고 가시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정말 그때 축제를 너무나 어, 화려하고 즐겁게 즐길 수 있었던 건 정말 우리 대한민국 군인들이 계셨기 때문이라고 저는 항상 백 번 감사하고 있는 마음이 있습니다. 어, 북한에서는 정말 자유라는 글자 자체가 어떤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지도 모르는 동포들이 너무 많아서 그게 자유를 찾아서 온 건데도 그 자유라는 게 어떤 건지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아, 예. 아, 예.
이런 소식들을 전하는 게 우리 북녘 동포들에게 양식을 전하는 것과 같은데 이곳에도 동참을 또 해주고 계시니까 또 이제 저는 어, 북한 동포들이 우리 용사님의 진정성과 마음을 다 알고 전달이 될 거라는 이런 믿음이 막 생깁니다.
네. 예. 아이고, 예. 아, 감사합니다. 제 마음도 꼭 전달이 됐으면 좋겠네요.
네, 전달이 꼭 될 거라고 저는 이제 생각하고요. 우리 동포들이 듣고 있을 그 동포들에게 특별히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은 그렇게 탈북을 하시고 나서도 감옥에 가서 또 잡혀서 정말 모진 고통하고 고문을 당하시더라고요.
네.
근데 또다시 목숨을 걸고 진짜 그 자유를 찾아서,
네.
아, 그, 그게 일단 너무 대단하고 멋지시고 감동을 많이 받고요.
네.
네.
그리고 제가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북한의 지도자들, 최고 지도자들의 얘기를 듣거나 이제 소식을 들을 때는요,
네.
참 남자답지 못하다. 뭐 남자답, 남자가 남자답고 여자가 여자답고 뭐, 저는 남한에서 좀 약간 그걸로 말도 많은 하지만요.
네. 네.
왜 제가 생각하는 이유는 사람들을, 국민을 그렇게 속이고 탄로 날까봐 가두고 때리고 굶기고 사형시키고 어떤 나라에서 이런 일이 있나요, 이게.
음. 음. 네.
정말 믿지, 믿지도 않는 나라들도 많을 거예요, 세계적으로요.
그렇죠. 맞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한 나라가요, 그것도. 뭐 조그만 도시도 아니고요.
네.
그 혹시 영화 중에 아일랜드라고 보셨나요?
아, 제가 보지는 못했습니다.
아, 그 영화 내용이 사람들을 가두고 죽이고 속이고 그런 영화예요.
아,
거기 안에 갇혀있는 사람들은 바깥이 어떤 세상인지 전혀 모르고 삽니다.
네.
제가 딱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북한과 똑같은 상황이네요.
정말 비슷한 상황입니다. 거기서 탈출을 해서 모든 걸 다 알게 됩니다.
네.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고.
음,
정말 안쓰럽고 알려주고 싶습니다.
네. 혹시 우리나라 영화인가요? 아니면 외국 영화인가요?
아, 외국 영화예요.
네.
예, 아일랜드라고, 예, 아일랜드라고 있습니다.
아일랜드. 음, 네. 네, 말씀하신 대로 저도 꼭 보고 우리 북녘 동포 여러분들도 꼭 접하는 순간이 생겨서 그 영화를 보게 되셨으면 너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꼭 볼 수, 보실 수 있으실지 모르겠지만요.
네.
정말 저는 그 영화가 딱 그냥 생각나더라고요.
알비에스에서 유월 한 달 동안 이제 육이오 호국 보훈의 특집을 맞아서 전쟁사부터 시작해서 이제 이런 연평해전 이야기까지 모든 것을 전달을 해드렸었어요.
아,
네, 그러면서 저도 너무 감동을 한 게 왜 이렇게 이 작은 나라에 수많은 희생자들이 이렇게 본인의 목숨을 아낌없이 내놓으면서 나라를 지켰을까 생각 끝에 방송을 저면서 내려진 결론이 이게 우리가 정말 어, 통일이 돼서 반쪽짜리 우리가 아니라 완전한 우리가 돼서 함께 누리기 위해서 끝까지 지켜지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
이 싸움에서 미리 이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제가 또 이어서 저희도 열심히 더욱더 하루하루를 이 자유를 소중하게 생각하면서 지내야겠다라는 그런 다짐을 하게 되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는 기억해 주시는 게 제일 고마운 일이거든요.
아, 네, 정말 많이 많이 기, 기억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음, 저는 이 날이 우리가 음, 축구를 이겼던 그런 날이 아니라 우리의 자유가 지켜지고 대한민국을 지켜주셨던 용사들이 기억되는 날로 네, 제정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이고, 예, 좀 감사합니다.
네, 아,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기억이 되는 순간마다 또 연락드리고 직접 만나서도 이렇게 함께 얘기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아이고, 예, 기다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셀 수도 없는 수많은 사람들이 자유를 지키기 위해 끊임없이 지금도 희생하고 있는 이유는요. 우리가 완전한 자유를 누리는 통일 한국이 되기 위함임을 느낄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수많은 순국 선열들의 희생이 헛되지 않도록 함께 통일한국을 이루는 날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북녘 동사 여러분, 하반기인 칠월이 시작됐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계획하셨던 일들을 또 한번 잘 다져보고 잘 마무리하겠다는 다짐으로 시작하는 칠월 되시기를 바랍니다. 북녘동포 여러분 정말 많이 사랑합니다. 저는 금요일 밤 열한 시에 또 찾아올게요. 서울에서 방한나였습니다.